엄마, 이번 주에 재미있는 영화 나왔는데 그거 보러 갈까?
아이고, 결혼도 한 내가 집에 일찍 들어가야지.
김서방 오늘도 술 약속 있대.
그래? 그러면 오랜만에 우리 딸이랑 영화나 볼까?
그래, 어떤 영화 볼까? 저는 어릴 적에 아버지를 여의었고 남편을 일찍 보낸 어머니께서는 안 해본 일 없이 저를 키워주셨습니다. 어린 나이에 아빠를 잃은 저는 엄마가 세상의 전부였죠. 그래서 그런지 결혼하고서도 서로 의지를 하면서 지냅니다. 직장 생활과 결혼 생활을 하며 엄마를 챙기려니 체력적으로 피곤하지만 조금 더 힘들어지더라도 엄마를 챙기는 건 제게 소중하고 즐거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엄마와 즐겁게 데이트하고 집에 돌아오는 날이면 남편은 묘하게 표정이 굳어 있었죠. 뭔가 못마땅한 일이 있는 사람처럼 얼굴이 어두웠습니다. 술 약속 있다더니 오늘은 일찍 왔네?
응, 친구들이 내일 중요한 일 있다고 해서 취소됐어. 당신은 또 장모님이랑 데이트하고 온 거야?
응, 당신이 술 약속 있다고 해서 나는 엄마랑 시간 보냈지.
당신 너무 장모님이랑만 시간 보내는 거 아니야?
오늘 당신이 먼저 술 약속 있다고 말했잖아. 그래서 엄마랑 약속 잡은 건데?
아니, 그거 아니더라도 너무 장모님이랑만 시간 보내는 것 같아. 솔직히 결혼했으면 이제 우리 가정에 충실해야지.
남편이 한 말에 저는 조금 황당했죠. 저는 결혼하고 나서 가정에 부족함 없이 생활하고 있고 남편은 외향적인 사람이라서 여유 시간이 있으면 게임을 하거나 친구들을 만나 술을 마셨으니까요. 굳이 따지자면 저보다 남편이 밖에 나가 있는 시간이 더 깁니다. 그렇지만 이런 사소한 일로 기분 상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좋게 넘겼죠. 내가 엄마랑 시간을 많이 보내긴 했어도 결혼 생활 잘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당신이 그렇게 생각했다니까. 나도 이제 가정에 더 관심 갖도록 노력해볼게. 그렇게 작은 다툼은 끝난 줄 알았습니다. 그 다음날 저녁 제가 엄마와 전화하고 있었는데 남편이 표정이 안 좋아지면서 눈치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걸 이렇게 했는데.
흠, 흠, 흠.
엄마, 내가 다음에 전화할게. 응, 잘 자. 전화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눈치를 줘?
장모님이랑 무슨 통화를 그렇게 오래 해?
뭐가 오래 해. 당신이 눈치 줘서 10분도 못 했는데. 그리고 내가 할 일 다 하고 전화하는데 뭐가 불만이야?
장모님이랑은 30분이고 1시간이고 전화하면서 왜 우리 엄마한테는 전화 한 통을 안 해?
응? 어머니한테는 왜 무슨 일 있으셔?
아무 일 없는데? 꼭 무슨 일 있어야 전화하는 거야?
보통 고부지간에는 별일 없으면 전화를 잘 안 하지. 무슨 내용으로 전화를 해?
그냥 장모님한테 전화하듯이 하면 되지.
엄마한테 전화하는 거랑 어머님께 전화하는 거랑 같아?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렇게 하고 싶은 말이 많으면 당신이나 해.
당신은 우리 엄마 외롭겠다는 생각은 안 해? 밥 먹거나 영화 보는 것 아니더라도 전화 정도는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때 저는 알았죠. 남편은 가정에 관심을 안 갖는 저에게 불만이 있던 게 아니라 엄마는 챙기지만 시어머니를 안 챙기는 저에게 불만이 있었던 겁니다. 그런 건 아들인 당신이 해야지.
도대체 왜 남자들은 부인한테 대리효도를 하라고 하는 거야? 당신 어제 짜증냈던 것도 내가 어머님 안 챙겨드려서 그러는 거야?
아이 됐어, 안 한다면서 뭐가 그렇게 말이 많아.
나 같으면 이렇게 시비 걸 시간에 전화하겠다.
됐다니까.
그렇게 다툼이 있었고 그 덕분에 한동안 저희는 냉전 상태였죠. 이 상태를 지켜만 볼 수 없던 저는 화해하자는 의미로 주말에 저녁을 먹자고 먼저 손을 내밀었어요. 여보, 우리 주말에 어디 좋은 곳에서 저녁이나 먹을까?
응? 나 선약 있는데?
무슨 선약?
왜 저번에 애들이랑 약속 취소됐잖아. 그래서 주말에 만나기로 했는데?
나한테는 우리 엄마랑만 시간 보낸다고 뭐라 하더니 당신이 약속 더 많은 거 알아?
아이 어쩌냐, 다 인간관계인데.
알았어. 그러면 나는 그날 엄마랑 데이트할게.
또 장모님이랑?
응, 왜? 당신이 먼저 선약을 잡아놓고 나한테 할 말이 있어? 남편은 표정이 안 좋아지면서 잠시 고민하더니
알았어. 그냥 나랑 데이트하자.
응? 선약 있다며?
아이 됐어. 토요일 저녁에 데이트하자. 저녁에 식당에서 밥 먹고 영화 보자. 영화표는 당신이 예약해놔.
그래, 내가 식당이랑 영화 예약해둘게. 엄마랑 데이트한다고 하자마자 약속을 취소한다고 해서 조금 찝찝했지만 남편도 저랑 화해하고 싶구나 라고 생각을 했죠. 그런데 토요일 당일 데이트 갈 준비를 하는데 남편이 먼저 나가는 겁니다.
여보, 나 먼저 나갈게.
아직 식당 예약 시간 한참 남았는데 왜 이렇게 빨리 나가? 나랑 같이 나가야지.
나 그 근처에서 뭐 할 게 있어서 먼저 나가 있을게.
뭐야, 그럼 저녁은?
저녁은 같이 먹어야지. 식당에 먼저 가 있어.
알겠어. 예약 시간에 맞춰서 와야 해? 저는 시간에 맞춰 식당에서 남편을 기다리고 있는데 그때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가게 입구 쪽에서 갑자기 시어머님이 들어오시는 게 아니겠어요? 그래서 당황스러워하며 어머니께 웬일이냐고 물으니
진우가 식당에서 만나자고 해서 왔는데 진우는 어디 있냐?
어머님 잠시만요. 바로 전화해 볼게요. 여보세요? 어디야?
나 술 약속 나왔는데.
무슨 술 약속?
내가 친구들 만난다고 했잖아.
식당은 언제 올 건데?
서프라이즈로 우리 엄마 보냈지. 엄마랑 맛있는 거 먹고 이번에 영화 예약한 거 그거 엄마랑 보고 와. 이따 보자.
그렇게 저는 시어머니와 함께 어색한 식사를 한 후 영화는 보지 않고 바로 집으로 와서 남편을 기다렸습니다. 남편은 취한 모습으로 들어오더라고요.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뭐가? 왜 이렇게 빨리 들어왔어? 엄마랑 영화 안 보고 왔어?
영화? 너 같으면 갑자기 우리 엄마 불러내서 영화 보라고 하면 볼 거야?
당신 왜 그래? 장모님이랑은 영화 잘만 보면서.
우리 엄마랑 어머님이랑 같아?
처음부터 친한 사람이 어디 있어? 같이 밥 먹으면서 영화 보면서 친해지는 거지.
그러면 당신이 어머님 데려가서 밥 먹고 영화 보면 되는 건데 왜 나한테 하래 자꾸?
나는 아들이잖아. 그런 거 잘 못하기도 하고. 우리 집에 시집 왔으면 우리 가족인 거잖아. 가족끼리 좀 챙겨주면 안 돼?
당신 뭔가 착각을 하는 것 같은데 나는 시집을 간 게 아니라 당신이랑 결혼한 거고 나는 당신이랑 가족인 거지. 어머님 딸로 들어온 게 아니야.
너는 우리 엄마가 불쌍하지도 않아? 장모님은 새로운 영화 나올 때마다 딸이 데려가서 영화 보고, 시즌 되면 단둘이 여행도 가고, 저녁마다 심심하지 말라고 전화해주고. 우리 엄마가 그런 거 보면 어떨 것 같아?
당신 진짜 웃긴다. 나랑 결혼하기 전에는 어머님 생신도 잘 몰랐으면서 지금 보니까 엄청난 효자인 것처럼 구네. 당신 저번 주 주말에 뭐 했어?
친구들이랑 술 마셨어.
저저번 주 주말은?
친구들 만났어.
친구들은 그렇게 만나면서 어머님께 전화할 시간은 없어? 당신의 어머님을 향한 마음이 딱 그 정도인 거야.
말을 뭐 그렇게 해.
나는 내가 아무리 힘들어도 엄마 챙겼거든? 술 처 마시고 다닐 시간에 어머님 맛있는 거 사드리고 좋은 곳 데려가. 나한테 찡찡대지 말고. 그리고 내가 치사해서 이런 말 안 하고 싶었는데 나는 시댁 생신은 챙기는데 당신은 우리 엄마 생일 챙겨드린 적 있어?
그게 나는 그런 거 잘 모르니까.
나는 뭐 태어날 때부터 알았니? 당신이 이렇게 이기적인지 몰랐다. 우리 당분간 시간을 좀 갖자. 나는 당분간 엄마네 집에 있을게.
잠시만 가지 말아봐. 내가 잘못했어. 여보!
그렇게 저는 친정으로 가서 연락도 받지 않았고 남편은 다음날 집에 와서 무릎을 꿇고 빌더라고요.
내가 잘못 생각했어. 그냥 당신이 장모님 챙기는 거 보고 부러워서 그랬어. 다시는 당신한테 엄마 챙기라고 안 할게.
그렇게 시어머님 챙기는 것을 강요하지 않는 조건으로 집으로 들어갔고 그 이후에는 제가 엄마 만나는 건 눈치 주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여전히 친구들은 만나면서 시어머님을 안 챙기고 있죠. 여전히 바뀌지 않는 남편이 한심하지만 시어머님 챙기는 것을 강요하지 않는 것만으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자기 부모님 대리효도 바랄 마음보다는 본인이 먼저 부모님 챙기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네요.